가정중앙시장역 탄원서 작성법. 가정중앙시장역 탄원서를 작성할 때는 신중하고 체계적인 접근이 중요합니다. 먼저 탄원서의 목적과 내용을 명확히 이해한 후 작성해야 합니다. 탄원서에는 사건이나 상황에 대한 설명, 그에 대한 주장의 근거, 그리고 요청사항을 분명하게 서술해야 합니다. 내용은 사실에 기반하여 진실되게 작성하되 주장을 뒷받침할 수 있는 구체적인 사례나 증거를 포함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탄원서의 형식은 정해진 규격을 준수하되 과도하게 감정적인 표현은 피하고 객관적이고 논리적인 톤을 유지해야 합니다. 서두에서는 자신을 간단히 소개하며 탄원서를 제출하는 이유를 밝히고 본문에서는 사건의 경과와 그로 인한 영향, 그리고 해결을 위한 적절한 요청사항을 서술합니다. 또한 결론 부분에서는 탄원서를 제출한 이유와 함께 긍정적인 해결을 기대한다는 입장을 간결하게 정리합니다. 탄원서는 가독성을 고려해 문장을 짧고 간결하게 작성하되 핵심 내용을 빠짐없이 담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서명을 할 때는 자신의 신원을 정확하게 기재하고 제출 날짜를 명시하여 탄원서가 법적 효력을 갖도록 해야 합니다.